요 밑에 애들 빙글빙글 돌고 있는데요. 관종들이니까 뭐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야, 이게 벌써 1주년이라니 정말 감회가 새롭네.
우! 1주년 빵! 예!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진행할 컨텐츠는요, 저의 방송 1주년을 기념한 특집 컨텐츠인데요. 잠컴 친구들과 또 시청자분들이 다 모여서 이렇게 맵을 제작해 주셨다고 합니다. 요 밑에 애들 빙글빙글 돌고 있는데요. 관종들이니까 뭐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laughs> 자, 친구들과 함께 특집 맵 컨텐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야, 이게 벌써 1주년이라니 정말 감회가 새롭네.
우! 1주년 빵! 예!
야, 야, 하지 마라.
예!
야. 아, 애들이고 1주년이고 뭐고 이게, 어? 관종짓은 변함이 없어.
예.
1주년 빵이야. 축하빵, 축하빵.
야, 피 3칸 남았잖아. 어?
예, 아니야.
아.
에헤헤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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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야, 이렇게 shader도 적용해서 알록달록 이쁘죠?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OP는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해주세요 라고 하고 상자가 들어있어요. 꼭 읽어주세요. 야, 너네도 다 읽어.
예.
예.
어.
안녕하세요.
야, 내가 읽을 거거든? 야,
우선 축하드린 말씀.
일구대매.
내가 읽을 거다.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선 축하드린다는 말씀부터 전합니다. 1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 맵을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아래 주의사항을 꼭 지켜달라고 해요. 맵을 훼손하지 말아주세요. 각 맵에서 책을 찾아주세요. 각 맵에서 찾을 수 있는 책의 수는 각 맵의 깔때기 수와 같습니다. 그 책을 찾고 깔때기 앞에 모여 하나씩 읽은 후 넣어주세요. 읽자마자 넣어달라고 하네요. 모든 것에 의문을 갖고 찾아주세요 라고 하고요. 스마트 무빙은 정말 필요한 선에서만 사용해달라고 해요. 여우 무빙은 금지고요. 맵을 보는 순서는 눈 저택, 하얀 저택, 마을, 마지막 순으로 가달라고 합니다. 야, 기억해라.
예.
네.
예.
눈저택.
눈,
눈이 하얀
눈저택.
하얀, 마을, 마지막.
눈 하얀 마마.
예, 눈저택, 하얀 저택 마을 마지막.
오케이.
누나마마.
자, 빨간 점토는 꼭 밟아달라고 하고요.
누나마마.
즐겁게 플레이해달라고 합니다. 좋아, 나는 다 숙제했어.
나도
예.
오케이.
어?
숙제했어.
확실해? 확실해?
예.
숙제했어.
아이.
누나 마마잖아.
<laughs> 자, 이쪽으로 갈게요. 여기가?
눈저택, 눈저택.
아, 여기 아니야. 눈저택, 눈저택.
여기다 여기.
여기다, 저기.
어디, 어디? 아, 여기 된다.
여기 여기.
여기다. 눈저택.
오.
유후 여우비.
이쪽으로 먼저 가볼게요. 오.
도티님, 도티님, 도티님!
왜?
빨리 가세요!
어, 왜? 왜?
왜?
빨리 가라고, 빨리 가라고, 밀어준다고.
왜? 빨리 가고 있는데? 아!
빨리 가, 빨리 가.
아, 야, 떨어져.
야!
아!
야!
뭐야?
하지마!
야, 죽었어.
어, 오.
와, 여기서 죽이냐?
<laughs> 오, 야, 문 열렸다, 문 열렸다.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오!
오.
야, 잠깐만.
가셨는데요?
다쳤는데요?
어?
저기요.
저기요, 문이 안
도티님밖에 못 들어왔어요.
어?
열려요.
아이고, 아이고, 야, 이리 들어와, 들어와.
다쳤는데요? 열었다, 열었다.
어, 들어와, 들어와.
깔때기다.
<laughs>
야, 깔때기 짱 많아.
야, 깔때기 몇 개야, 이거?
아, 뭐야.
1, 2, 3, 4, 5, 6, 7, 8, 9, 10.
이 개수대로 찾아야 하는 거 아니야?
3, 4, 5, 8, 11개, 11개.
뭐야, 11개, 11개.
그럼 책을 11개 찾아야 되는데?
찾으면 되나?
오케이, 오케이.
어?
자, 각자 찾으러 갑니까?
찾아야지, 뭐.
진짜.
야, 각자 흩어져서 찾아, 알겠지?
딱 봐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예.
집안에 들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어, 그래, 그건 당연한 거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어, 잠뜰이?
예.
어, 잘했다, 잘했다. 아, 우리 잠뜰이 에이스네. 어, 뭐야, 이거 minecart 뭐야?
타면 됩니다.
Minecart 한번 타볼까요?
여기 점프맵이 있습니다.
우와! 우와!
여기 점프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물에 빠진 것 같습니다.
이건 뭐야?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물고기 어항. 아무것도 없는데?
물고기.
아, 하지마. 그렇게 못생긴 물고기가 어딨어.
사이다 먹을래?
헐, 대박! 도티님!
우와, 먹을 거다. 어.
도티님, 여기 옆에 1주년이라고 써있어.
어디?
여기 벽에.
오, 우와, 그러네? 아, 여기 텍스트가 써있네요. 도티 D 1주년?
여기 이쪽엔 365야.
어디? 어유, 그러네. 여기 365. 와, 대박.
오.
야, 책 빨리 찾아.
여기 상자 있다, 여기.
나 하나밖에 못 찾았어.
없네.
난 하나도 못 찾았어.
나도 하나도 못 찾았어.
에이,
나 하나.
먹을 거 되게 많네. 도미노 피자도 있고, 감자 감자 베이비, 삼겹살, 연어군.
형, 도띵 마음은 왜 챙겨?
된장국, 하와이산 코코아콩으로 만든 쿠키. 도띵 마음은 챙기지 말자.
그래. 버려.
화로에 불 태우자 그거.
야, 여기 막 무슨 아이템들도 막 들어있고요. 선크림은 뭐야?
아, 맛있다.
선크림은 왜?
있죠? 여름 다 갔는데. 아, 근데 선크림은 겨울에 더 열심히 발라야 된대.
맞아.
겨울에 더 많이 발라야 돼.
아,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딱 봐도 여기 있어 보이는 거야.
왠지 여기 없나?
딱 봐도 여기 있어 보이는 맞아, 오빠.
여기 없는데? 야,
우리밖에 안 똑똑해.
이 집엔 이제 없는 것 같아.
안
에이.
에이, 여기 있거든.
여기 딱 봐도
아니야, 이 집에 있어.
야, 여기서 11개를 어떻게 찾냐?
나 하나 찾았어.
아, 진짜?
위에.
야, 지금 찾은 사람 순서대로 한 명씩 말해봐.
저요.
저요.
일단 2명, 3명.
저 2개요.
네, 5개.
저 빵개요.
5개밖에 없는데?
네.
11개 찾아야 돼.
여기 어떻게 6개가 더 있어?
요런 데다 숨겼나?
상자 보면 되는데, 상자.
요런 데 있나?
밖에 없나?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 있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책 있는데?
저 2개요.
뭐야?
뭐야? 책이 땅에 떨어져 있는데?
팟!
누가 버렸어?
누가 여기 뽀글뽀글 거리는 애들이 던진 것 같은데?
신이 도와주신다.
신이 도와준다. 나 하나 찾았어.
신이 도와주신다.
야, 이게 뭐야? 대신 찾아주네.
369가 의심된대. 369.
아, 여기도 있구나.
365 365
369가 아니라
369라니. 게임하니?
365 저거 내가 털었어.
여기 점프맵 있는데 이거?
365 털었대.
여기 이미 털린 곳입니다, 고객님.
아, 안녕.
세계 카트 의심이 된대.
어디서? 카트 어디서? 카트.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있자. 여기다.
이건 아닌데?
이거 뭐야?
밀어버릴까?
어? 이거 밀면 나오나?
카트가 어딨어?
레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나왔다.
야, 나왔다, 나왔다. 먹었어?
아니, 나 안 먹었는데?
어?
고장났나봐요.
야, 방금 튀어나왔거든, 책이?
그러니까.
어디 해봐.
근데 없어졌어.
여기.
다시.
아니, 이게 튀어나왔는데 없어졌다니까?
사라졌어.
진짜야. 원래 있었는데 없어졌어.
나 봤는데?
나도 봤는데?
에?
돌려봐.
어잉? 이게 누구 거지? 없어졌네?
아!
신이 먹은 거 아니야?
어? 아니야, 나 안 먹, 하나 원래 있던 거야 이거.
나 세 개 원래 있던 건데?
어?
없네. 여기 있을 줄 알았는데.
저 이거 뭐 책이 하나 없어졌네요. 이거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네.
영자님 책이 없어요.
에이, 몰라.
영자님 책이 없어졌어요. 어떡하죠?
책이 증발했어요.
다시 쓰셔야 할 것 같은데?
누가 밑장 뺐어요.
아, 밑장빼기 진짜 사라졌다니까. 진짜 진짜.
이거 버튼 누르니까 나왔어. 소름.
어디 어디?
요거.
오, 진짜? 나왔어?
책 나왔어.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다 눌러, 다 눌러.
<laughs> 아이,
다 누르래.
의심되는 거 눌러.
몇 개야 다?
버튼들 막 눌러야 되네 이거.
나 한 개 있어.
야, 안 됐다.
세 개요.
이거 어떻게 찾지?
어? 여기 있나? 이런데 아니네? 왠지 여기 점프맵 같은데 이거? 아닌가?
저기 있다.
어디 어디?
선생님, 저 전등에.
어디 어디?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거 안 보여?
저 털었어 내가.
어. 아, 진짜? 우와.
<laughs>
오.
우와, 쩐다.
여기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오.
올.
개.
자, 야, 여기 줄 서, 줄 서. 자, 야, 내가 2인자다 싶으면 두 번째로 대답해, 알았지?
네.
예?
네.
나 한 개.
세 개.
한 개.
한 개.
<laughs> 야,
<laughs>
개.
야, 야.
아, 뭔지 모르겠어.
<laughs> 자, 일단은 자, 나 한 개, 잠뜰이.
한 개.
두 개. 자, 다음 비콘이.
한 개.
세 개, 찬이.
세 개.
여섯 개, 빅민.
두 개.
여덟 개.
한 개.
아홉 개. 야, 두 개 남았다.
두 개 남았다.
두 개 남았어.
오케이.
<laughs> 호박
호박역 계단이
호박역
옆 계단이 수상하다.
수상하다.
계단이 수상하다.
나 아까 봤는데,
여기 이거 아니야 이거? 호박역 계단 이거.
어디?
아니야.
어?
이거 호박 아니야 이거?
여긴데?
이거 아니야, 이거?
이잖아.
호박 이거 아니야? 호박 이거?
뭐야?
어, 나 먹었다.
아니
누가 책 뱉어줬어.
나 먹었어.
저 신님이 자꾸 주시거든요?
야, 이거
나
나 찾았어.
호박이 한두 개야?
나 하나 찾았어.
어?
아, 하나 찾았어?
하나 찾았어.
그럼 다 찾았네.
어, 오케이. 그럼 다 찾았다, 다 찾았다.
다 찾았다.
가자, 가자. 일로 와봐. 자, 여기 깔때기 앞에 모일게요.
하나 하나씩 넣는 거야?
이게 책을 읽으면서 하나씩 넣는 건가 봐.
봐봐.
그런가? 오, 그러네, 그러네.
그런 거 같은데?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러네. 그러면, 자, 밑부미는 잠들이가 읽고.
응.
일단 나한테 다
형이 읽으면 안 돼, 그냥?
일단 일단
던져줘봐.
깔때기에 넣지 마,
배급해줘.
예.
깔때기에 넣지
여기요.
여자, 야야야, 야, 깔때기 조심해.
깔때기 조심해, 깔때기 조심해.
몇 개야?
마.
들어갔다.
이거 배분을 해줘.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1개, 오케이. 자, 일단은 잠뜰이 일로 와봐, 잠뜰이.
형이.
응.
자, 잠뜰이가
오케이.
이것도 있어.
여기 받아. 여기 받아.
뭐, 여자는 다 냈다요?
좋아, 많다, 많다, 많다.
어? 여자는 더 나지.
<laughs> 많다.
너도 다 너지. <laughs> 그리고 비크민 일로 와.
아니, 장난해?
어?
비크민 자, 여기 두 개.
오케이.
자, 여기 비크민. 아, 비크민이래. 비코니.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비코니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나부터 읽어?
야, 근데 있잖아. 이게 화면에 보이는 게 좋잖아.
어.
게임 모드를 써서 복사해서 날 줄래?
어떻게 그래?
그래?
자, 비코니부터 갈게요. 가죠. 쭈닝님 거부터.
안녕하세요. 도티님, 쭈닝입니다. 1주년 축하드리고 제가 아프리카 TV로 방송을 볼 수가 없어서 매일 밤새 가면서도 꼬박꼬박 보고 있고요. 항상 고맨분들과 열심히 방송하시면서 늘 밝은 모습 보여주셔서 감사드려요.
아유, 감사합니다.
도티님 좋은 컨텐츠와 모두 방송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장컴TV 화이팅! 도티님도 화이팅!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1주년 축하드립니다. 바이 쭈닝.
오, 너 bye 읽을 줄 아네?
그거 못 읽는 사람.
오.
오, B라고 할 줄 알았는데.
이라고 할 줄.
자, 다음은 카페님.
안녕하세요. 아니요.
야, 뭐, 왜 그래? 왜 과도한 컨셉을 하고 그래? <laughs>
안녕하세요, 도티님. 벌써 1주년이라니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프리카 TV로는 도티님 방송을 못 보지만 유튜브로는 꼬박 챙겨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2년 3년 번창하시면서 재밌게 방송해주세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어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자, 다음은 찬이.
나 없는데?
너 없어?
응.
너 안 좋니?
내 거 줄게, 내 거 줄게, 내 거 줄게.
아, 싫어.
그랬죠.
잠깐 조심.
내 거 줄게, 내 거 줄게, 내 거.
<laughs> 야,
아, 왜? 아, 싫어.
아니야, 빨리
야, 잠들이.
아, 일로 와봐, 나.
여자 거 하나 해. 빨리 하나 받아.
야, <laughs> 야, 잠들이가 3개잖아. 잠들이 거 주면 되지. 오케이, 이래.
안녕하세요, 도티님. 매니저를 맡겨주셔서 항상 감사하고 있는 매니저 유나입니다.
야, 잠깐만. 야, 너무 너무 듣기 싫거든, 지금?
찡긋. 아, 그래?
다른.
어느덧 도티님이 <laughs> 방송하신 지 1주년이 됐네요.
<laughs>
시간 참 빠른 것 같아요. 처음에 사람 없을 때도 방송 준비해오시고 아프리카 방송 본 거 유튜브로 또 봐도 재밌어서 챙겨보게 되었는데 급속도로 성장하셔서 언제 이렇게 짱짱 잘 나가는 BJ 유튜버가 되셨는지 아직도 제가 초반 방송 챙겨볼 때가 생각이 나는데 벌써 1년이라니. 첫 시청자 참여 장기 컨텐츠 땅 따먹기 신청을 하고 뽑혀서 하던데 엊그제까지 이런다. 뭐야 이게?
진짜 못 읽는다, 너. 아, 이게 알아서 읽으면 되지, 그거.
뽑혀서 하던데 뽑혀서 하던데 엊그제 같은데 땅 따먹기 2도 끝난 지 한참 됐네요. 항상 제가 <laughs> 방송을 보게 된 계기가 됐던 초심을 잃지 않는 멋진 BJ 유튜버를 유지하셨으면 좋겠네요. 영상 편집하랴 행사도 가시고 강의 같은 것도 하시고 친구분들하고 친목도 다지시고 거기다 방송까지 하시는 도티님을 보면 언제나 바빠 보여서 도와드릴 게 없어 항상 죄송하답니다. 앞으로도 필요한 거 있으시면 언제나 말씀해 주시면 할 수 있는 데까지 할 테니 <laughs> 맡겨만 주세요. 앞으로도 즐거운 방송 부탁드립니다.
<laughs> 와, 이거 진짜 못 읽는다, 근데.
감사합니다. 뿅. 아, 힘들어.
왜 이렇게 못 읽어?
와. 야, 이거 읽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알겠지? 어?
아, 힘드네.
저기 도티님, 그거
왜?
어디 여기
비크민 있죠? 저거 책 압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사라졌습니다. 아저씨 돌았어?
아니야, 아니야. 돌아왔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돌았어?
왜?
제 말이 잘 안 되잖아. 야, 피크민부터 빨리 읽자. 그거 복사해서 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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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책 있는 거 복사해서 줘.
호롱! 줬어.
뭐, 16개씩 줘, 이걸.
왜 16개씩 줘?
아, 한 개씩 줘야 될 거 아니야. <laughs> 나 진짜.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알았어.
오케이.
자.
리아님. 안녕하세요. 도티님이 도전과제 all clear 할 때부터 봤던 리아라고 합니다. 도티라는 BJ를 알게 됐고, 저기, 안 끊겼지? 여보세요?
안 끊겼어, 안 끊겼어.
안 끊겼어.
오케이.
이렇게,
괜찮아.
<laughs> 도티라는 BJ를 알게 되고 저를 재밌게 만들어주신 도티님 벌써 1주년이네요.
걱정하지 마.
언제나 재밌고 좋은 컨텐츠 해주신 도티님, 더 재밌게 만들어준 친구분들, 재밌는 컨텐츠 만들어주신 잠뜰 컴퍼니 여러분, 시청자분들을 위해 지난 1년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랑해요. 도티티비 영원해라!
오, 그래요. 감사합니다. 우리 리아님. 다음은 블루밍님.
블루밍님, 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토끼 블루밍입니다. 도티님 1주년 축하드려요. 우와, 저는 앞으로도 계속 저는 도티님 팬일 거고요. 앞으로도 방송 응원을 할 겁니다. 제가 그때 동안 시험 기간이어서 독화에 많이 못 갔지만 오늘부터 후기와 팬아트 그리고 응원 많이 할게요.
어휴.
아무튼 1주년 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 많은 방송 재밌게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도티님.
어이, 그래요. 아, 피크민 좀 잘 읽네. 아, 그건 네가 들고 있어야지.
안 끊겼다.
아, 원본은 들고 있어야죠. 넣어야지, 넣어야지. 자, 그러면 다음은 잠뜰이. 자, 먼저 달리님.
<clears throat> 도티님 안녕하세요. 달리에요. 매번 기념 <laughs>
<laughs>
있을 때마다 편지 쓰는 것 같은데 정말 정말로 기분이 묘하네요. 초기 때부터 방송이 성장해 나간 걸 지켜본 저로서 도티님이 딱 좋아요. 아, 본론을 말씀 안 드렸구나. 도티님, 이번 1주년 대학 등록금만큼 축하드려요. 앞으로 재밌는 방송, 재밌는 컨텐츠 예전보다 더 엄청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도티님 빵빵빵 뿅!
<laughs> 아이, 잘하네, 잘하네. 자, 오케이. 다음 미쁨이.
<clears throat> 도티님 안녕, 아, 미쁨 안녕구나. <laughs> 도티님 안녕하세요.
노장이야, 노장.
미쁨입니다. 벌써 방송 시작한 지 1주년이나 되었다니 우후! 시간 참 빠르네요. 시간은 눈 깜짝할 새에 빨리 지나갔는데 도티님의 방송 실력과 인기는 정말 눈 깜짝할 새에 껑충 뛰어서 정말 감탄스러우면서도 괜히 뿌듯해요. 아, 뭔데 4페이지까지 있어!
<laughs>
제가 한두 달 전에 연락도 안 드리고 모습도 안 비쳤을 때 너무 죄송스러워서 매니저 해임시키고 다른 분들께 드려달라 부탁드렸을 때 도티님께서 바보라고 그러셔서 혼자 쿠쿠 심장 박살낼 뻔했는데 후에 들어가 보니 저는 아직 매니저였고 신경 쓰지 말라던 도티님의 말과 행동 너무 감동적이어서 여전히 죄송스럽지만서도 너무 감사해서 틈틈이 매니저 열심히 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유, 그래요.
이렇듯 사람 마음 잘 헤아려 주시고 팬분들 한 분 한 분 신경 써주시는 모습이 정말 너무 보기 좋고 그런 도티님 성격과 노력이 이렇게 단기간에 도티님이 크게 성장할 수 있게 <laughs> 만든 것 같아요. 정말 너무나도 존경스럽고요. 항상 열심히 하시는 모습 너무나도 보기 좋아요. 앞으로도 지금처럼 그보다 더 노력하셔서 지금보다 더 멋지게 성장하시길 바래요. 자주 모습 비치진 못해도 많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인연이었으면 좋겠어요. 도티님 앞으로도 힘 힘 힘 내시고요. 1주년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아유, 그래요.
에헤.
우리 또 미쁨이. 다음은 우리 쏠쏠 나소래님.
좀 높지 않나?
좀 높게 하이.
사랑하는 귀염귀염 도티님 안녕하세요. 도티님의 엄청 엄청
<laughs> 어버버 하지 말라고.
열성 팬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짱짱 좋아하는 나소래입니다. 우와, 벌써 1년이네요. 축하합니다. 우와, 짝짝짝. 순위도 갑자기 막 올라가고 시청자 수도 많아지고 강연도 하시고 진짜 짱짱이에요. 언제나 말로만 응원하는 것 같은 기분이지만 진짜 진짜 해드릴 수 있는 거 다 해드리고 싶을 정도로 응원합니다. 실제로 해드리는 건 반절도 없는 기분. 헤헤.
언제나 모든 것에 열심이신 도티님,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시청자들도 알고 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들 열심히 도티님을 응원하는 거예요. 3년도, 5년도, 10년까지도, 10년까지만 계속 계속 팬할 거예요.
야, 아니거든.
아자아자 화이팅!
아니거든. 어? 아니거든. 자, 오야. 야, 우리 매니저 하시는 밑붐이, 그리고 나소래님, 달리님까지. 야, 다음 누구냐? 야, 닭 아니냐, 닭?
에.
맞아.
뭐야?
야!
야, 그걸 집어넣으면 어떡해, 이 바보야!
넣었어?
아, 나 진짜. 아, 집어넣었잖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해요?
야, 하나 어디 갔어?
여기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 어떻게?
어?
사고입니다. 이거 방송 사고.
아, 이거 진짜, 이거, 아, 이거 허당이야, 이거.
여기 들어간 것 같습니다.
방송 사고.
어떡하냐고, 이거.
예, 이번 편지 어떻게 읽어, 그럼?
야,
<laughs>
아,
누구 거였냐, 누구 거였냐?
다시 날라왔어.
어? 내가 드린 거야.
어디?
날라왔어, 날라왔어.
내가 준 거야, 그거.
어디?
형한테.
뭐, 두 권인데?
준비.
둘 다 줘, 이 형한테.
똑같은 게 두 권인데요?
나 하나야.
아, 그래, 너 하나야?
아.
아, 그렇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자, 읽어볼게요. 강낭콩 소야님.
안녕하세요, 도티님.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어느새 1주년이 되었네요. 처음엔 그냥 방송만 보는 사람이었는데 어느새 팬카페도 가입하고 매일 도티님 방송을 기다리게 되었네요. 행. 1주년 너무 축하드리고 2주년, 3주년, 10주년까지 옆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어이, 그래요. 고마워요. 강낭콩 소야님, 감사합니다.
<laughs>
야, 다음.
없어요.
없어.
아, 이 땅속, 여기 어떻게 들어있는 거야?
끝입니다.
비콘이 아니야? 다 했나?
야, 끝났어.
아, 다 했구나. 그러면은 이제 제 거.
너는
자, 에버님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에버입니다. 도티님 방송을 10월 말쯤부터 시청해 왔었는데 이제 무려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다니 시간이 참 정말 축하드려요. 친한 누나인 달리님으로 인해 도티님을 알게 되고 시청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어느새 열혈한 팬이 되어버렸네요. 비록 생방은 못 봐도 유튜브는 꼬박꼬박 보고 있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방송 진행도 매끄러워지시고 어색어색하던 게 얼마 전 일인 것 같은데 말이죠. 도티님 덕분에 정말 좋았던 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좋은 분들도 많이 만날 수 있었고 재밌는 경험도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헤행. 픽셀몬에 관련한 이야기를 하실 때 제 기분은 정말 뿌듯. 뭔가 더 쓰고 싶지만 후 참겠어요. 비록 요즘에는 방송 시청을 자주 못하지만 항상 응원해 오고 있고요. 시청자들을 위하여 유쾌한 모습을 보여주시는 도티님 앞으로도 기대하겠습니다. 도티TV 잠컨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해 일해주시는 매니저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다시 한번 짧지만 긴 도티님 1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이상 뜰덕 에버였다고 합니다. 뭐야, 왜 기승전 뜰이냐?
<laughs> 뜰덕.
야, 이상한데 이거 기승전 뜰인데 이거 편지는 몇 번을 써도 익숙해지지 않는 부분이구먼요 라고 하네요.
결국 뜰덕이었어.
에버님 고마워요. 다음은 현빈님.
응? 나?
도티님, 저는 도티님을 유튜브에서만 보고 생방으로 보게 된 건 아마 7월 말쯤이었던 것이에요. 하지만 도티님의 방송을 처음 보았을 때 저는 도티님같이 남을 배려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도티님이 재밌는 방송을 위해 노력하는 것을 보면 되게 놀라우면서도 닮고 싶은 것 중에 하나예요. 도티님 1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방송 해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또 현빈님, 어유 그래요.
<laughs>
자, 그러면 각자의 책을 깔때기 하나씩 넣도록 하지.
옙.
오케이.
오케이.
저는 여기, 어휴, 여기다가 이렇게 두 개 넣을게요. 하나,
오.
난 여기.
두 개.
오.
오케이, 너도 넣어, 잠뜰이.
난 여기.
그리고 여기.
나 여기.
<laughs> 이거 안 들어가네, 들어갔네.
이렇게 두 개.
자, 각자 넣어.
그리고 여기.
어디 안 넣었어?
됐다, 두 개 다 넣었다. 여기 두 개 넣었어. 여기 두 개 넣었어.
다 넣었어?
너도 여기 넣었어.
됐다.
끝이야?
됐나?
운영자님 다 했어요.
영자님 문 열어주세요.
뭐야, 다 넣었어요.
어. 예, 열렸어.
문 열어!
여기 뭐야, 여기 뚫리는데?
야, 문 열어.
여기 뭐, 여기 뚫린다고, 여기.
뭐야,
열렸어, 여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여기 내려가라는 거야?
야, 내려가!
먼저 가봐, 먼저 가봐.
야, 간다, 잠들이!
아니라는데? <laughs> 아니라는데?
잘 가.
<laughs> 야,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그렇다. 나는 깻모였다.
야, 너 살았어?
나는 깻모였다.
<laughs> 야, 깻모 잠뜰 선생 이거 와, 다 낚았네.
야, 너 낚시 쩐다.
<laughs> 야, 와, 진짜 낚시 떤다, 진짜.
나 사는 줄 알고 내려갔는데.
<laughs> 대박이다, 대박. 와, 얘 진짜 똑똑해,
열렸다.
열렸다.
진짜 똑똑해. 여기 열렸다.
바보들.
아, 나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여기 왜 이래, 이거. 야, 가자, 가자.
됐다.
에이, 바보들.
가자.
가자, 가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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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뭐야.
뭐야?
오,
오우.
뭐야?
뭐야, 비 온다. 왜?
근데
아, 저 1주년인데 왜 그래?
와, 여기 어디야?
여기 비만 비 오잖아요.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한 상자씩 가져가 달라는데?
이게 뭐야?
어? 한 달씩 가져가라는데?
아, 한 명씩 이거 하는 건가 보다.
뭔데?
아, 그런가? 모르겠네?
뭐야 이게?
설마 아니겠지.
설마.
가위바위보
에이,
뭔데, 뭔데?
같은데?
아니겠지.
뭔데?
어?
아, 이
아니지?
아이, 설마 아니겠지.
추억의 맵 뭐지 이거?
아니지?
아이, 설마 너무 많이 우려먹네, 진짜.
아,
아니겠지, 설마.
아, 몇
이거 언제 적 거냐 이.
<laughs> 자, 여기 뭔가 할 것 같긴 하죠?
번째야.
일단은 대기해볼게요.
네.
야, 삼겹살 먹고 싶은 사람.
아, 저,
저요.
야, 잠깐만, 잠깐만. 됐다, 됐다, 됐다. 야, 기다려라, 기다려라. 잠깐만. 내구성, 눈, 흙, 효율, 내구. 뭐야?
그러니까
뭐야 이게?
아, 쓰는 게 다르대. 오!
눈 낄 때는
아, 그런 거야? 오.
뭐야, 뭐야.
내구성만 붙어있는 삽을 쓰라는 거야.
아, 그래? 그럼 다른 걸로 하면 안 파져?
흙은 효율 내구로 파야 되고.
어.
요거는 뭐야? 네더렉은 효율로? 요걸로? 오케이, 오케이.
먼저 내려간 사람이 이기는 건가?
잠깐만.
오!
아니지.
아니, 먼저 내려간 사람이 이기는 거라니.
시작한다.
야, 뭐하라?
이런 거지.
있자.
어, 뭐야?
벌써 <laughs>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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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야, 뭐.
뭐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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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나 뭐야?
탈락한 친구들 게임으로 간 줄 알았네.
야. 야, 하지마, 하지마. 야, 하지마, 하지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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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1주년, 1주년, 1주년.